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에 나온 피카츄 프레젠트 박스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귀엽죠? 피카츄가 너무 치트키입니다. 여기는 특별한 일러스트 카드 피카츄 들었고, 요것 때문에 사실상 샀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포함된 내용은 초전 브레이커 10팩, promo 피카츄랑 카드 앨범, 덱 케이스, 스티커 이렇게 들어있다고 하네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박스로는 처음 구매를 해본 건데 피카츄 절대 못 참죠. 이거 어떻게 참습니까? 어떻게 나오지? 옆으로 쏙 꺼내면 나오고요. 박스를 한번 까보도록 합시다. 자, 오, 피카츄. 네, 까보면 이렇게 들었고요. 보면 가운데 피카츄 프로모션 카드 예쁘게 들었고, 덱 케이스 여기 들었네요. 이렇게 꺼내면 될 것 같고요. 덱 케이스 사실 별건 없죠. 그렇고 피카츄 프로모션 카드도 뒤에 붙어있네요. 살살살 한번 떼보면 네, 이렇게 카드가 실드에 붙어있는 것처럼 되어 있지만 사실 이거 본드 때문에 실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고, 그리고 뒤쪽으로는 이렇게 박스 전체가 포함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초전 브레이커 10팩짜리 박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시중에 판매되는 건 아닌 것 같고, 10팩 봉입되어 있는 거 판매하는 것 같고, 밑에는 앨범이 들었겠죠? 이렇게 있습니다. 보면 스티커, 여기 스티커고요. 꽤 큽니다. 손바닥 하나 정도 크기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앨범도 스티커랑 같은 크기고요. 보면 그냥 뭐 저렴이 양면형 포켓, 양면도 아닌가요? 양면도 아니네요. 그냥 스티커, 아니 카드 넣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앨범이네요. 뒷면은 그냥 피카츄로 되어 있고요. 박스 안쪽은 그냥 텅 비었습니다. 네, 이 박스 자체가 귀엽게 생겼기 때문에 이것도 뭐 카드 보관함이라고 불리는 것 같긴 해요. 이렇게 생긴 피카츄 박스 보관함. 밑에는 딴 거 써있는 것도 없고요. 이렇게 귀엽게 생겼습니다. 피카츄 다시 한번 볼까요? 피카츄 카드 보면 왼쪽에 야오하 있고, 여기 빠모트인가요? 빠모인가? 빠모가 있고요. 기본 피카츄 포켓몬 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그러면 제가 갖고 있는 실드로 옮겨줍시다. 더 구겨지기 전에.
네, 잘 넣어주고 이렇게 잘 제 앨범 속에 보관하겠습니다. 예쁘죠? 그러면 사실 본체, 피카츄 다음으로 이 박스의 본체인 초전 브레이커 10팩, 총 10팩이 이렇게 들었고, 옆모습은 요렇고 앞모습은 요렇네요. 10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팩 맞죠? 요거는 제가 지금 이 영상에서 까기보다는 제가 오늘의 한 팩으로 한 팩씩 까면서 올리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피카츄 프레젠트 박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